좀 뜨거운 차라고 해서 네, 잠깐. 독일어로는 Super Leicht, 영어로는 슈퍼 라이트.
슈퍼 라이트. 아, 슈퍼. 아, 예.
이랴 하면 쭉 가잖아.
그렇죠, 그렇죠.
뚜껑 열고 닫고 그게 끝이잖아요. 이게 내 거야. 보지마. 그래서 뚜껑 닫을 때 절대 뒤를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유자 유자 유자차.
안녕하십니까, 유부입니다. 제가 오늘 원샷.
유자 어디 갔어요?
아, 유자가 지금 급한 일로 해서 지금 뒤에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중고차 대표님께서 오늘 너무 뜨거운 차가 들어왔다.
아.
그래가지고 이제 단숨에 달려왔어요. 무슨 차인데 그러실까요? <laughs> 했더니 아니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말고 오라고. 그래가지고 허겁지겁 달려왔더니
와, 이게 그 벤츠기는 한데, 뭔가 우리가 보통 알던 C클래스, 뭐 E클래스, A클래스, S클래스, 뭐 이런 느낌이랑 좀 다른데요?
네, 그런 것도 아니고 이제 문짝이 두 개 바뀌고 지붕도 없어.
그러니까.
원가 절감 아니냐? <laughs> 원가 절감은 아니고 벤츠의 SL.
아,
벤츠가 SL 하면 1954년도부터 생산이 됐어요. 예전에는 요거 있잖아, 이거 날개.
날개. 파다닥 파다닥.
2세대, 3세대, 4세대, 5세대 거치면서 얼마 전에 2022년도에 7세대까지 나왔어요.
그럼 이건 지금 몇 세대예요?
2015년식 SL이라서 6세대 모델입니다.
6세대면 그래도 한 세대밖에 차이가 안 나네요.
그렇죠. 화면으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끝내주게 <laughs> 외장도 지금 마무리가 돼가지고 관리가 잘 된 차 같습니다. 내가 기억하기로는 진짜 차가 멋있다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뮤직비디오에 차가 나왔었어요. 그때 4세대 SL이 조성모의 헤븐이란 뮤직비디오에 나왔어요. 그 뒤로 또 이제 또 유명해졌던 게 있죠. 5세대 모델 소지섭이 타고 다녔던 앞에 소장가 벤츠 대신에 딱 붙이고 다니던 게 있었어요.
네, 맞아, 맞아.
한자로 망울망울 헤드라이트가 두 개로 된 거. 그게 이제 소지섭이 타고 다녀서 유명해진 SL이죠. 5세대 SL이 좀 유명한 일화가 있어요. SL의 매니아, 유자가 좋아하는 IT 기기들.
힌트. 스티브 잡스?
그렇지.
아, 미쳤네.
<laughs>
아니, 저 그 사진을 봤거든요, 저도.
스티브 잡스가 SL55 AMG, 네, 고성능 모델을 계속 타고 다녔어.
AMG.
근데 스티브 잡스가 번호판을 달기 싫어가지고 <laughs> 그 캘리포니아 주인가?
알아요, 그거. 네.
거기는 앞번호판 안 달아도 되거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계속 차를 똑같은 걸 바꿨어.
리스로 해서 그랬나?
그렇지, 그렇지.
네, 그랬을 거예요.
법인으로. 그래서 계속 똑같은 차를 <laughs> 바꿔서 타고 다녔던 그 유명한 일화가 있죠.
맞아요.
그만큼 이 SL의 매니아, SL을 사랑하시는 분들은 SL만의 매력에서 빠져나가지를 못해요. 6세대를 넘어오면서 얘가 SL 최초로 full 알루미늄 body를 사용했어요.
풀 알루미늄 body면은 좀 가볍겠네요.
140kg 정도가 감량이 됐어요.
와.
140kg 정도 같으면 아빠가 니를 업으면은 한 160kg 되나?
우리가 더 무거울걸요?
<laughs> 그러니까 뭐 웬만한 운전자들 두 명이 이제 빠진 거지.
네. 그렇죠. 더 가벼워지니까 더 빠르겠지.
그렇지. 빠르게 갈 수가 있는 이제 그렇게 더 경량화를 시켰고, 요게 6세대 모델이라고 그랬잖아.
응. 네.
근데 여기서 2016년도 7월인가에서 이제 이거 페이스리프트가 됐는데, 그때는 또 모양이 벤츠 S클래스를 좀 비슷하게 또 만들어서 아, 이 급이 나는 좀 다른 차야 이런 느낌을 주는 얼굴로 바뀌어서 또 나왔죠.
근데 지금도 그 우리 5세대랑 좀 비교를 하면 이게 6세대잖아요.
그렇지.
그거랑 비교하면은 그거보다 훨씬 좀 지금 S클래스에 가까운 느낌이 좀 들긴 하네요.
그렇지. 요거는 뭐 이렇게 그냥 타고 나가면 이게 좀 구형이야 이런 느낌은 안 드는 것 같아요.
안 들어요.
예. 저도 15년식이라고 해서 근데 사진으로 많이 볼 때는 구닥다리 냄새가 나지 않을까 했는데 실제로 와서 딱 보니까 전혀 그런 느낌이 안 들어요.
네. 진짜 그런 느낌 안 들어.
예. C200 쿠페 했을 때는 전세대 모델의 느낌은 난다라는 생각은 했었는데 얘는 좀 그런 느낌은 전혀 안 들어요.
맞아요.
예. 지금 얘는 하드탑으로 나왔죠.
그렇죠.
신형 7세대 SL은 AMG 모델로만 출시가 돼요.
기본으로 그냥 AMG 이름을 달고 나오는 거네요?
그러니까 AMG를 달고 나오면서 soft top으로만 나와.
그럼 경량화가 더 된다는 소리잖아.
그렇지. 그런데 얘는 지금 2인승이란 말이죠. 근데 뒤에 두 명을 더 태울 수 있어.
응?
뒤에 자리를 두 개를 더 놓고 조금 더 길어지고.
어허.
SL은 가벼운 스포츠, 스포츠 경량 이런 뜻이에요.
그럼 SL이 무슨 약자예요?
독일어로는 Super leicht, 영어로는 super light.
Super Light. 아, 슈퍼. 아, 예. 근데 보닛이 일반 우리가 알던 그런 차량들보다는 엄청 길어요.
그렇죠. Long nose, 쭉 긴 long nose, <laughs> long nose.
네. 아, long nose. 네. 네.
우리가 봐왔던 뭐 요 정도 길이에서 이 정도가 좀 더 긴 듯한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그렇죠.
CL400인데 엔진은 3000cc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사실 오늘 <laughs> 시승은 못 해봐가지고 좀 뜨거운 차라고 해서 예, 잠깐 구경을 하러 와서 시승을 못 해본 게 좀 아쉬운데 좀 뜨겁네요.
네. 뜨겁나? 좀 뜨겁네요.
예, 금방 시동을 끄고 <laughs> 좀 뜨겁네요.
예.
이건 intelligent light system이 들어간 헤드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근데 앞모습이 보면 일반 벤츠보다도 조금 더 과격하게 이 쫓빗한 앞차를 찌를 거야 막 이런 느낌 있잖아. 이런 식으로 쫓빗해요. P0 타이어 들어가 있고 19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 도장이 되어 있어가지고 강하게 보이죠. 아쉬운 거는 이 옆쪽이 구멍이 안 뚫려 있어요.
아, 그건 장식이에요?
예, 요거는 장식. 요거는 장식인데 얘 에어 벤트는 뚫려 있어요.
어허. 어허.
이제 열이 또 발생하는 거를 원활하게 빼기 위해서 이렇게 뚫려 있고요. 요거는 뭐 벤츠에서 많이 보던 사이드 깜빡이.
그렇죠.
근데 옆 측면을 딱 보면 이게 탑승 공간, 요게 이제 엔진룸인데 요렇게 딱 놓고 보면 거의 반반이죠. 운전석이 뒤쪽으로 쫙 기대 가지고 보트나 우리 마차 같은 거 보면은 말 앞에 있잖아.
그렇죠.
그리고 뒤에 또 앉아 있잖아.
그렇죠, 그렇죠.
이랴 하면 쭉 가잖아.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런 느낌. 뒤쪽이 라인이 많이 져 있는데도 굉장히 넓어요. 그래 안에 타면은 사실 그렇게 넓은 느낌이 안 나는데 밖에서 보면은 디펜더가 불룩하죠. 빠방한 엉덩이 보기가 좋아요. 이거 전부 다 뭐 LED로 돼 있고요. 요런 데에도 이제 크롬 장식이 들어가서 요런 것도 포인트를 주는 그런 요소를 하고 있는데, 오픈을 시키면은 이게 수납이 되니까 트렁크가 좀 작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트렁크 오픈은 어떻게 하죠?
요렇게 딱 열어주면, 예, 전동식으로 열리면서 짐을 더 실을 수 있게 이렇게 하드탑 부분이 이제 더 올라가 주죠.
오, 엄청 빨리 열린다. 아, 이게 오픈카다 보니까, 네, 이렇게 트렁크가 돼 있네요.
그렇죠? 근데 그렇지, 적재는 이만큼인데 짐을 실으려면 이렇게는 못 넣잖아.
그렇죠.
이렇게 못 넣기 때문에 얘가 좀 올라가 주는 거지.
네.
그리고 얘도 이렇게 접어서 하면 일단 실어 놓고 이렇게 닫았는데 안 닫혀. 그러면은 닫으면 안 돼요.
아, 그렇죠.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게 엄청 억지로 하면은 이런 게 부딪혀가지고 깨지거나 뭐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
짐을 빼야 돼요. 그렇죠. 요런 게 눌러져서 이제 안 닫히게 되죠.
네.
그리고 이런 하드탑, 뭐 soft top도 마찬가지지만 전동으로 오픈이 되는 구조는 굉장히 복잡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렇게 손상이 가고 하면 뭐 찌그덕 소리가 난다든지 주행 중에 좀 안 좋은 일들이 좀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네. 와, 근데 저는 이걸 처음 보거든요. 이런 시스템을. 암이 한두 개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네요.
각 골절마다 다 들어가 있으니까 닫아주면 됩니다.
지금.
닫아주면 이렇게 쫙. 오픈카는 딴 거 볼 게 없잖아.
그렇죠.
뚜껑 열고 닫고 그게 끝이잖아요. 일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열려있네. 아, 닫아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오픈카 자체가 이렇게 문을 열면 개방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나는 뚜껑 안 닫고 다닐 것 같아.
와, 근데 앉을 때 각도가 훅 내려앉아요.
자, 벤츠는 이 SL은 오픈 스위치가 여기에 있어요. 손님이 딱 앉으시면은 담배 같은 거 이런 게 딱 상자 꺼내서 한 같이 하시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스위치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창문 열고, 윈도우 스크린 열고, 하드탑 닫고 열고.
근데 이게 참 특이한 게 운전자만 볼 수 있게 해놨네요.
그렇죠? 이게 내 거야. 보지 마. 내 건 중요하니까.
아, 빨리 보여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뚜껑 어떻게 열어요? 잠깐만요.
근데 딴 데 보면서 이렇게 싹 하면은
오! 자동으로 열려요! <laughs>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뚜껑을 닫을 때는 이렇게 꾹 눌러주면은 자동으로. 그래서 뚜껑 닫을 때 절대 뒤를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아.
그러면 초짜 같아요. 딱 앞을 보고
<laughs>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오.
이렇게 딱 닫힙니다. 네.
오.
이렇게 해서 자동으로 유리창까지 다 올라가는데, 근데 실내 공간이 생각보다 괜찮아요. 제가 앉아도 답답하지가 않아요. 머리가 뻥긋하게 솟아가지고.
키가 몇이죠?
키가 180.
왜 저보다 크세요?
아빠 머리가 좀 커요. 쾌적하게 운전을 할 수가 있고, 제 키에 지금 시트 포지션 이렇게 하더라도 뒷공간도 넉넉하고 뒤로 기울어지는 것도 오, 제법 많이.
오.
제법 많이.
그냥 아빠가 실내 리뷰 다 하실래요?
편한데요? <laughs> 운전석 리뷰만. 버킷 시트 타입으로 돼 있어가지고 딱 감싸주는 게 좋고, 뚜껑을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
네.
요렇게. 네. 아, 절대 뒤를 보고 있으면 안 됩니다.
뒤돌아보면 안 된다면서요.
예, 뒤돌아보면 안 돼요. 예. 달리거나 할 때 바람이 밀친다. 그러면 예, 윈드스크린을 쫙 올리시면 되죠.
뒤에. 또 뒤로 돌아보시는데요?
네, 그렇죠. 절대 뒤로 돌아보면 안 돼요. <laughs> 절대. 이러면 이제 뭐 처음 타는 사람처럼 보이니까.
예.
예. 생각보다 바닥에 좀 많이 붙어 있어요. 내릴 때 이렇게. 근데 이렇게 내리면 안 돼요. 안 힘든 차. 예, 편하게 내리셔야 됩니다.
지금 좀 땀 나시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네. 아까 윈도스크린 같은 경우도 굉장히 깔끔하게 수납이 되죠. 오픈을 해서 놓고 보더라도 전체가 미끈하게 이렇게
뒤에 트렁크 쪽이 이게 만약에 오픈카인 줄 모르고 보면 와, 이게 진짜 트렁크 지대로 만들었겠다.
전체적인 비율을 놓고 봤을 때는 균형이 제대로 돼 있는 차가 아닌가 그렇게 봐지네요. 대표님이 이거 보라는 이유가 있어, 이거.
사라고 이제.
<laughs> 자꾸 뽐뿌를 넣어주시는 거야.
<laughs> Let's go.
왜 그래, 조심해.
와, 문이 어떤 느낌이냐면요. C200 쿠페를 탔을 때 쿠페도 창문을 내리면 이런 느낌이 나긴 했어요.
그렇지.
Frameless door. 이런 느낌이 나긴 했는데 이게 훨씬 좀 무게감이 있고요.
그렇지. 뭔가 제대로 또 결합이 되는 그런 느낌.
맞아요. 근데 둘 다 좋아요. 근데 이게 좀 더 좋아요. 딱 이렇게 앉으면 느낌이 와, 이게 의자랑 이 바닥 밑에 면적 있잖아요. 이게 진짜 한 뼘.
거의 바닥에 앉아 있는.
야, 거의 그냥 그 자동차 바닥 안에 이제 앉아서 이렇게 가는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와.
그러니까 이게 공간이 협소하지가 않아.
네.
지금 여기서 보더라도 그냥 편하게 보여.
네. 어떤 느낌이 들었냐? 저희 저번에 서울 모터쇼.
M4.
네. 그거 딱 탔잖아요. M 시리즈. 그거 앉았을 때 느낌이랑 너무 비슷해요. 네, 그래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스포츠성을 완전히 추구하는 차다. 이런 느낌이 딱 들거든요.
근데 촬영을 하면서 보는 느낌은 M4보다 훨씬 넓은 느낌.
아, 넓은 느낌이라고요?
앉아 있는 모습이 훨씬 더 여유 있는 느낌으로 보여요.
왜 그렇죠? 제가 살이 좀 빠졌나요?
이 공간이 크니까.
아, 그거보다 크니까. 앉았을 때 시트도 그렇고, 지금 시트 보면 자주색이잖아요, 이거. 벤츠에서는 이 자주색의 시트가, 이 레드 와인 색깔이에요. 완전 보라 색깔이 아니고 레드 와인 색깔인데, 뭔가 내가 특별한 사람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이 딱 앉자마자 드네요. 보시면 뭔가 디테일이 살아있어. 딱 꺾여있는 이런 선들. 핸들 그립감은 여기 이렇게 딱 줄어드는 이게 그립감이 굉장히 좋은데요.
그렇지. 아, 스포츠카들은 타공 있잖아.
진짜로.
아, 이 감성.
아, 이게 디지털 계기판이 아니니까.
네.
뭐 물론 가운데는 LCD 클러스터가 들어가 있긴 한데 너무 이쁘잖아 이거. 아, 진짜 이거는 직접 보셔야 돼요. 이거 스포츠카스러운 좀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이거 있잖아.
네. 네.
딱 전부 다 차려 수직으로 딱.
수직으로 이제 보고 있죠, 심들이. 아, 이게 2015년도 생산된 차잖아요. 저는 뭐 요즘에 막 차를 뭐 타보고 그런 사람이니까 아, 디지털이 아니면 좀 별로다 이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와, 근데 이거는 계기판이 그냥 너무 이뻐가지고 에어 벤트가 우리 벤츠에서 우리 좀 볼 수 있는 에어 벤트긴 하거든요. 이뻐요 그냥.
그렇지.
그리고 여기 보면은 스티치 같은 것도 리얼 스티치예요.
리얼.
리얼 스티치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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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고급스러움의 정점을 나타낸 게 아닌가.
가죽이네. 이 또 그 클래식한 고급스러움의 정점이 또 하나 있죠.
당연히 있죠.
시계.
와, 이게 누가 시계라고 생각했어요?
포르쉐에도 이런 게 있긴 한데 참 멋집니다.
네. 남심과 스포츠성을 자극하는 그런 요소가 아닌가.
오빠 몇 시야?
잠깐만. 잠깐, 가운데를 좀 봐줄래?
가운데 어디?
이 소리 나오는 거죠. 진짜 아, 이게 너무 감성적이고 이쁘고 아, 그렇습니다.
네.
이런 곳에서는 좀 구형티가 나네요.
그렇죠. 요거는 이제 전세대 모델 디자인인데 나 사실 전세대 모델 디자인을 별로 안 좋아했거든.
그렇죠. 네.
얘를 보니까 너무 이뻐.
네. <laughs> 앞뒤가 다른데요, 말이?
특히 이거 비싼 시계 보면 숫자 많은 거 있잖아.
네.
그런 느낌으로 너무 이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면은 여기에 뭐 엉따, 통풍 시트 양쪽 둘 다 있고요. 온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오픈카는 여기 있어요. 여기서 바람이 나오게. 겨울에도 오픈을 하고 달리면은 여기서 이제 따뜻한 바람이.
추우니까. 여기 밑으로 쭉 내려오면은 뭐 이런 컵 홀더 아닐까요, 이거? 예.
그렇죠. 예.
컵 홀더 있고 여기 담배 재떨이네요. 재떨이 있고 여기 컵 홀더 작게 하나 있어요. 근데 제가 그냥 인상적이게 생각했던 게 이거예요, 이거. SL.
슈퍼카일수록 기어봉이 좀 작아. 람보르기니도 그렇고 보면. <laughs>
제가 항상 이런 게 부러운 게요, 시그니처잖아요. SL.
그렇지.
그럼 예를 들어서 머스탱 GT 느낌으로 코르사 탁, 탁 그런 느낌으로 이거 SL 탁. 아, 너무 멋있는 것 같습니다. RND 이렇게 있는데 마찬가지로 계기판에도 이게 똑같이 떠요.
모드 변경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스포츠 서스펜션 노멀로 세팅하고 스포츠로 세팅하는 이제 그런 장치도 돼 있고요.
네. 네. 네.
쫙 열립니다.
이건 제가 자동으로 여는 게 아니고 제 손으로 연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아까 그 보여드린 뚜껑 닫고 열고 하는 버튼이 있고요. 여기 뒤에 이거 누르면은 열리고 하는 그런 버튼들이 보였습니다. 이거 여기 보면은 시거잭 여기 이렇게 있는데 불빛이 이렇게 은은하게 나오네요. 콘솔 박스는 그렇게 넓은 느낌은 아니에요. 그런데 비장의 무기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2인승이니까 이 뒷자리가 빈단 말이에요.
그렇지.
이 뒤를 보면 여기에도 공간이 있어요.
여기 또 컵홀더가 있네?
그렇죠. 여기 컵홀더랑 앞에 컵홀더랑 크기가 달라요.
그리고 여기 이제 의자를 바짝 붙이고 나면 여기도 공간이 남으니까 이런 부분도 짐 같은 거, 뭐 백 같은 거 놔둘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거 뭐지?
아, 여기 이제 짐을 수납함이 있네요.
여기도 있네? 여기 수납함인지 모를 만큼 일체감이 엄청나요. 보세요.
그러니까
모르겠잖아. 누르면? 공간이 많아요, 여기.
공간도 제법 되고.
아, 이렇게 되면은 수납 공간이 많네요. 물론 2열이 없다는 차긴 하지만요. 애석하게도 여긴 없어요. 우리 등받이에 항상 있는 수납 공간, 옷 걸 수 있는.
옷걸이, 예, 쇼핑백거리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하만카돈 오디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에.
이렇게 조명이 다 있네요. 물건 찾을 때.
그럼 여기 이제 명품만 놔둬야겠어요. 명품 전시대. 수납함이 꽤 있어요.
수납함이 여기 밑에 있는데 이 안쪽도 다 천으로 마감이 돼 가지고 잘 돼 있네요.
아, 예, 그것도 중요한데 저 뒤에 손 집어넣어 보세요.
우, 우, 우. 손이 제 팔목 반까지 들어가는데요?
아니, 이거 그 생수 들어갈 수 있는 500ml 생수 그런 건 하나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은.
우와, 장총 올려도 되겠는데?
우산을 <laughs> 넣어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오, 엄청 기네요.
네, 엄청 길어요. 아, 우산 넣는 공간인가 원래?
짧은 우산 넣어도 되겠다.
짧은 우산. 그럴 수도 있겠는데?
이제 내리시죠. <laughs> 내리세요. 마무리해야지. 내려.
사주세요.
벤츠 SL400. 잠깐 이제 뭐 시승은 아니고, 예, 차가 어떻게 <laughs> 생기는지 우리 저 대표님께서 한번 좀 구경 좀 해봐라.
아,
예, 그래서 이제 막 달려왔는데 역시 차는 그냥 허투루 만든 차는 없어요.
그렇죠. 모든 차들이 그렇지.
차마다, 그렇지, 차마다에 다 개성이 있고, 이 차는 또 특히 또 오픈되는 그런 또 매력을 가진, 또 늘씬하고 힘 좋은 그런 매력을 가진 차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 뭐 저는 벤츠마크만 보면은 이제 심장이 두근두근 뛰었는데 이제 또 눈이 높아져가지고요. 벤츠에 이제 하드탑 오픈되는 거 아니면은 이제 두근두근 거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큰일 났어요 지금. 예.
큰일 났습니다. 날로 날로 큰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네, 하여튼 오늘 벤츠 SL400 저희가 한번 둘러봤는데요. 이거 오늘 시승도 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전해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좀 아쉬운 느낌이 좀 듭니다. 그래도 저희는 계속 여러 차를 만져봐야죠.
새로운 차들, 우리가 평소에 또 타보지 못하고 느껴보지 못한 차들 소개를 계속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언제든지 자동차가 특이하고 그리고 내 차를 좀 소개해달라 그러면은 리뷰를 하고 있으니까요. 뭐 차주와 하는 리뷰도 있고, 뭐 저희한테 그냥 던져주시면은 탁 잡아가지고 저희끼리 하는 리뷰도 있고요.
그렇죠.
다양하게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이메일이나 인스타로 한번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대표님이 참 자꾸 도와주시는데 만약에 중고차라든지 이 차도 지금 판매되는 차예요.
아, 그렇죠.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뭐 어떤 차가 내가 필요하다면 저희들한테 연락 주시면 또 잘 알아봐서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쉬운 방법은 인스타로 연락을 한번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많은 DIY 영상 그리고 많은 차량 시승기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
사주세요.
부탁.
해요.
유자, 유자, 유자차.
나름 그래도 예전에 고등학교 다닐 때 독일 100점 맞고 했어요. 예. 집에 세워놓으면 이러고 있을 것 같아.
아, 이거고요? 비가 오든 눈이 오든?
마나님 쇼핑 가고 쇼핑 이제 센터에서 이제 같이 쇼핑 안 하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거지, 이렇게 딱.
아.
<laughs> 그럼 예를 들어 뒤에 버스가 탔다.
아.
제일 앞쪽에 이제 여학생이 아니라 이제 여자분이 앉았어.
네.
아, 근데 혼자 이제 딱 타고 가는데, 딱 봤어. 너무 이쁜 거야. 그러면 별 일이 안 생기겠죠.
안 생기죠?
네.
예.
<laughs> 그러면
<laughs> 그리고 송풍, 엉풍.
엉풍.